jerd님의 싱글 IWBB 이렇게 읽는 거 맞나요?
아비비라고 읽어주시면 <laughs> 아비비.
감사합니다. 아비비 싱글에 대한 소개를 한번 간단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요번 싱글은 되게 힙합 사운드에 가까운 싱글이고요. 원래는 아비비가 I will be back 이 full name인데 너무 거창한 거예요.
네.
<laughs> 너무 진짜 내가 이렇게 막, 이렇게 돌아올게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제가 일부러 줄였어요.
네.
그런 트랙이고 가사 내용은 해석하시기 나름이실 것 같아요. 요거는. 제가 원래는 가사를 엄청 빽빽하게 쓰는 스타일인데 뭔가 좀 바꿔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요번 싱글은 좀 가사를 널널하게 진짜 빽빽하게 제가 이렇게 다 채우는 스타일이었는데
그러니까 그 빽빽하다는 건 그냥 박자에 그냥 비는 노래 비는 부분 없이 다 그냥 가사를 넣는다는 거잖아요, 그죠?
네, 그런 것도 네, 네, 예, 네, 그쵸. 근데 요번엔 좀 널널하게 최대한 해보려고 노력을 했어요.
저는 또 감사하게도 미리 커버를 봤는데 커버가 되게 재밌어요. 독특하기도 하고. 그런데 한번 어떻게 촬영하게 됐는지 얘기 한번 부탁드립니다.
제 연트럴 파크에서 찍었거든요.
아, 그쵸.
네, 돗자리를 깔면은 돗자리가 보이니까 그냥 생으로 누워서 찍었는데 다 찍고 나서 <laughs> 개미가 몸에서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.
네. 네. <laughs> 그러니까 누워 있을 때 그게 막 보여지는 거예요?
네. 네, 그러고 나서 저희가 카페를 가서 이제 또 마무리 작업을 했는데 카페에서 개미가 나오는 거예요.
네.
테이블에서.
앉아 있는데.
네. 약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정말 좀 놀랬어요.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 나와가지고.
아, 네.
네.
지금은 잘 그게 됐나요?
네, 지금은 개미가 없어요. <laughs> 지금 있으면 큰일 났겠죠?
네. <laughs> 이 Too Many Egos라는 앨범이 원래 1월에 나왔잖아요.
그쵸. 네.
어떻게 보면은 꽤나 오랜만에 발표되는 신곡이기도 하고 좀 나오기까지 좀 시간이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.
네.
신곡까지. 뭔가 이유가 있었을까요?
제가 앨범을 내고 나서 완전히 슬럼프였어요. 아예 정말 뭐를 해도 이렇게 뭔가 제가 작업을 해도 제 생각보다 절대 막 안 나오고 그래서 그냥 거의 반쯤은 놨어요, 저를. 그래서 되게 뭔가는 하고 있는데 이제 진행이 안 되는 느낌 있잖아요. 계속 그렇게 거의 지금 몇 개월이죠? 지금이 8월이니까 한 6, 7개월 정도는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제가 앞으로 계속 음악을 하려면 계단을 올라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그쵸.
근데 언제까지 힘드냐 해서 마냥 이렇게 놓아버리면 계단을 한 계단씩 못 올라가는 거잖아요. 한 계단을 밟아야 그 다음 계단 올라가고 그러는데.
그쵸. 그 시도조차 안 하고 있는 상태니까.
네, 안 하고 네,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해서 이게 막 이제는 생각이 바뀌었어요.
네.
아, 뭐 이 노래를 내서 뭐, 아, 이게 퀄리티가 별로야 이거보다는 그냥 도전을 하는 게 낫겠다.
음.
네, 어쨌든 계속 발전을 해가야 되는 거니까 약간 요런 것 때문에 되게 오래 걸렸죠.
어.
계속 각성하고 있어요.
음. 그럼 어쨌거나 그런 슬럼프는 어느 정도 극복한 상태인 거네요.
어, 그쵸. 이제는 불 붙이려고요.
음. 음.
<laughs>
네.
Casper Radio.